매번 그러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 영어권에 있는 자녀들은 화면에 보면은 예, 그 영어로 어, 설교가 이렇게 나오니까는 어, 보고 그 다음에 또 들으면서 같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예, 나누도록 예, 하겠습니다. 아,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잘 아실 겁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어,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어, 이날은 어, 우리나라에 있는 한 다리가 예, 무너진 날입니다. 어, 이날 아침에 다리가 무너져가지고 학교에 가는 학생들, 또 직장에 가는, 어, 직장인들 서른두 명이, 어, 생명을 잃었습니다. 어, 사고가 나기 전에, 그러니까 다리가 끊어지기 전에 이 다리를 건넜던 많은 사람들이, 어, 나중에 이 보도를 보고 많이, 어, 충격을 받습니다. 어, 왜냐하면 한두 시간 사이로 아니면 일, 이 초 사이로, 어, 생과 사가 갈렸기, 어, 때문입니다. 어, 다리가 무너지기 전에, 어, 이 다리를 건넜던 한 사람이, 어, 그 기자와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어, 합니다. 죽음이 바로 눈앞에 있었는데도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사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죽음이 바로 눈앞에 있었는데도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사는 것이 우리 인간이다. 예, 맞습니다. 우리 인간은 아, 그렇게 정말 연약합니다. 한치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모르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인간을 가리켜 뭐라고 비유합니까? 질그릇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질그릇 어떤 그릇인가요? 금이나 은 같은, 금이나 은으로 만든 그릇이 아닌 그냥 흙으로 만든, 예, 그릇으로 보잘것없고 또 깨지기 쉬운 그릇입니다. 인간이 마치 그와 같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볼품없고 비천하고 깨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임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 이제 보게 될 말씀에도, 어, 이러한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아람 나라의 한 사람을 소개하는데 그의 이름은 나아만이라는, 어, 사람입니다. 어, 당시 나아만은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으로 그 아람 나라의 실세 중에 실세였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은 고대에는 어, 군대를 통솔하는 사람이 왕 다음에 가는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아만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나아만이 이 아람 나라에서 어떤 존재인가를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한번 보세요. 열왕기하 오 장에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나아만은 왕이 인정하는 크고 존귀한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여기 크다는 거는 뭐 키가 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아만이 아람 나라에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아너러블한 사람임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나아만이 이렇게 왕으로부터 사랑과 신임을 받았던 이유 뭐라고 하나요? 전에 나아만이 아람 나라를 전쟁에서 구했던 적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우리는 잘 모릅니다. 나아만이 어떤 전쟁에서 아람 나라를 구했는지 잘 모르지만은 하여튼 나아만은 여러 전쟁에서 혁혁한 승리를 거두면서 왕의 사랑과 신임을 한 몸에 받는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나아만의 이야기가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처럼 나아만은 크고 존귀하고 큰 용사였지만은 그럼에도 그는 아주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더 보세요. 일 절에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는 큰 용사였으나 나병 환자더라. 아, 여러분, 나아만은 어떤 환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병, 문둥병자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 나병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단지 한센병, 문둥병만을 가리키지 않고 악성 피부 질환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정말 나아만이 나병 환자였다면은 나병의 몸을 가지고 그 군인들 사이에서 군대를 통솔할 수 있었을까요?
아람 나라의 왕을 늘 군대 장관으로 만나고 해야 되는데 나병의 몸을 가지고 한 나라의 지존인 왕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기에 많은 학자들은 어, 나병이라는 것, 예, 그 나아만이 가지고 있는 나병을 한센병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악성 피부 질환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거기에 동의를 합니다. 뭐 하여튼간 나아만은 큰 힘과 본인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아람 나라를 구했던 큰 용사이지만은 정작 자기 몸에 있는 나병은 고치지 못하는 지극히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아만의 이 모습은요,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인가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들입니까? 지극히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지극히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스마트하고 능력 있어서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연약한 존재입니다. 근데 감사한 거는요, 우리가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인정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연약함, 우리 약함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말씀 보세요. 로마서 팔 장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돕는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어떤 분이라고 소개합니까? 우리 연약함을, 우리 부족함을 너무나도 잘 아는, 잘 아는 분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약한 것, 우리 부족한 것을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돕는다라는 단어가요, 굉장히 좋은 단어입니다. 그냥 한글에는 돕고 영어에는 help로 나와 있지만은 헬라어 성경에는 이 돕는다는 단어가 무려 세 개의 단어들이 합쳐진, combine된 단어입니다. 돕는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순 안티 람바노마이, 이 단어입니다.
순이라는 뜻은요, 옆에 있는 거, 내 곁에 있는 거를 이야기하고, 안티는 the other side, 건너편, 반대편을 이야기하면서 그 의미는 I cannot do, 내가 할 수 없는 거 I can reach, 내가 도달할 수, 내가 내 손이 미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람바노마이는 어떤 뜻일까요? Lift up, 나를 번쩍 들어가지고 옮겨주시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순 안틸 람바노마이를 직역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성령님이 우리를 어떻게 도우신다고요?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할 수 없는 것, 내 손이 미치지 않는 것을 나를 번쩍 들어가지고 할 수 있는 곳으로 옮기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나는 무능해서, 나는 연약해서, 나는 능력 없어서 할 수가 없는데 성령님께서 내 곁에 계셔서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번쩍 들어서 옮겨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언제 성령님이 이렇게 도우신다고요? 내가 내 연약함을 고백할 때. 성령님, 저 못합니다. 저 힘없습니다. 저 능력 없습니다. 인정하고 고백할 때 성령님이 도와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화면도 보고. 아, 뭐 저희들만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도 학교 생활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공부하는 것 때문에 친구 관계, 혹은 학교에 진학하는 문제, 혹은 이성을 사귀는 문제, 뭐 여러 가지로 예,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자녀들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마다요, 혼자 염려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데 이 성령님은 어, 헬퍼이고 상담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며 이야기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상담가 만날 때 어떻습니까? 그냥 뭐 아무 때나 내가 필요할 때 찾아가면 만날 수 있나요? 아니요. 반드시 reservation 해야 되고 또 때로는 유명한 상담가면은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어떻습니까? Excellent한 카운셀러인데 언제든지, anytime, 언제든지 내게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에게 물어볼 때 그 성령님의 도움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유명한 상담가 한번 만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은 뭣도 많이 들어갈까요? 돈도 몇백 불, 한 시간 아니면 삼십 분 만나는데도요, 몇백 불 혹은 뭐 천 불 이상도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성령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그 어느 상담가와도 비교할 수 없는 excellent한 상담가인데 그분을 만날 때요, no charge, for free, 무료입니다. 성령님 돈 안 받습니다. 우리 마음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서 성령님께 나갈 때 아무 조건 없이, 아무 대가 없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어려운, 어렵고 힘들 때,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물어보고 성령님이 가르쳐 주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만 더 볼게요. 어, 나아만의 귀한 성품 하나를 좀 여러분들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잘 듣고 잘 순종하는 성품입니다. 잘 리스닝하고 잘 오베이하는 것. 한 번은 여러분, 나아만이 자신의 나병을 고쳐줄 수 있다, 고쳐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자기 집에 있는 여자 종을 통해서. 나아만의 아내의, 어, 그 나아만의 아내를 수종드는, 어, 여종이 있었는데 이 여종은 아람 사람이 아니고 이스라엘에서 노예로 잡혀온 여자아이입니다. 한 번은 이 나아만의 여종이, 나아만 부인의 여종이 그, 예, 주인에게 말합니다. 내가 전에 살았던, 어, 사마리아에는 엘리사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분은 능력이 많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에 만약 내 주인 나아만이 엘리사를 만나기만 하면 나병을 고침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내가 이 소식을 누구에게 전합니까? 남편 나아만에게 전했을 겁니다. 나아만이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하나요? 나아만은 비록 노예로 있는 비천한 여자아이의 말이지만은 그 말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에이, 무슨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노예가 그런 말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 작은 여자아이의 말에도 귀를 기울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좋은 성품입니다. 지금 나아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왕의 신임과 사랑을 독차지하는 사람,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밑에 있는 비천한 여종의 말에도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거 정말 좋은 성품입니다. 나아만의 이러한 성품은요, 그 다음 이야기에서도 나옵니다. 드디어 나아만이 예, 사마리아로 갑니다. 엘리사 만나기 위해서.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 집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엘리사가 어떻게 합니까? 나와서 나아만을 맞이하지 않고 그냥 집 안에서 종을 시켜서 나아만에게 이야기합니다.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 나아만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 머리가 열립니다. 화가 납니다. 아니, 대국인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 왔는데 얼굴 한번 보이지 않고 종을 시켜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아람의 군대 장관이 왔으니까는 당연히 엘리사가 그 소식을 들으면은 맨발로 뛰어나와가지고 자기를 영접하고 자기 몸에 손을 대고 자기 상처에 손을 대고 하나님께 기도해 줄 줄로 알았는데 얼굴 코빼기 하나 내비치지 않고 종을 시켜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얘기만 합니다. 나아만이 빈정이 상해가지고 그냥 아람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근데 같이 왔던 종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보세요. 종들이 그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가로되 내 아버지여, 나아만을 내 아버지라고 예, 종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을 명하여 큰 일을 행하라 하였다면 행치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요단강에 가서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참 지혜로운 종들이죠. 종들의 말이 뭡니까?
지금 어, 엘리사가 당신에게 이것보다 더 큰 일을 하라고 해도 당신이 마땅히 해야 되는데, 아니 그냥 단지 어? 요단강에 가가지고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하는 거 뭐 어려운 일이겠느냐고, 그냥 가서 하면 되지 않겠냐. 나아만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그 종들의 말 무시하나요? 이런 감히 종들이 나에게 어드바이스를 해? 이렇게 하나요? 아니요. 그 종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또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듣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의 말씀을 말씀대로 순종해서 요단강에 갑니다. 결과는 무엇입니까? 놀랍게도 그 몸이 깨끗하게 치료를 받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나아만이 본인의 나병이 치료받았던 이유는 뭘까요? 복잡하지 않아요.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나아만은 종들의 이야기를 들었고요. 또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 그 말에 순종했을 때 그 몸에 있는 나병이 깨끗하게 고침받았습니다. 특별히 나아만이 선지자가 이야기할 때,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받아들이기 힘든 말이죠. 왜냐하면은 아람 나라에는 요단강과 비교가 안 되는 더 크고 아름답고 깨끗한 강이 있는데 굳이 이 작은 시냇가 같은 강에서 몸을 씻을 필요가 있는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그 말씀 듣고 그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요, 좀 잘 듣고 필요에 따라서 또 순종할 거를 순종하는 사람은 지혜롭고 복 있는 사람입니다. 고집스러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다른 누가 이야기해도 전혀 안 듣는 사람. 안 좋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학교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들 가르칩니다. 근데 학생이 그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듣고 힘이 들어도 순종하는 학생은 복이 있습니다. 지혜롭습니다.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목사가 성도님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런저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칩니다. 성도가 그 목사의 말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듣고 그 말씀을 하나둘씩 실천해 나아갈 때 그 성도는 복이 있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자녀들. 부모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어드바이스 할 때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이 에이, 뭐 엄마 아빠가 뭘 알아 이렇게 이야기 생각할지 몰라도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런저런 좋은 어드바이스를 할 때 그 말을 잘 듣고 순종하는 자녀는 복이 있습니다. 신앙생활도요, 마찬가지예요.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어, 우리 한국 음식 중에 파전이 있습니다. 파전은 말 그대로 파, 그린 어니언이 많이 들어간 어, 코리안 팬케이크입니다. 근데 이제 이 파전을 맛있게 만들려고 계란도 넣고 뭐 새우나 오징어도 넣습니다. 근데 만약 파 넣는 거를 잊고요, 파를 넣지 않았으면은 이거를 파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파전 아닙니다. 동태찌개 있습니다. 동태찌개 맛있게 만들려고 멸치 물에다가 넣고 이렇게 잘 끓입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또 맛도 좀 시원한 맛을 내려고 무도 넣고 칼칼한 맛 나게 하려고 고춧가루도 넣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근데 만약 여기에다가 동태, 피시를 넣지 않으면은 이거를 동태찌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 해보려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선데이에, Lord's, Lord's Day에 교회 와서 예배하고요. 또 교회에서 이런저런 volunteer로 봉사할 수도 있고, 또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도 함께 돕고 구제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가 혹은 그녀가 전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거나 듣지도 않는다고 한다면은 그게 정말 잘하는 바른 신앙 생활일까요? 아니요. 죄송하지만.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제일 먼저 하는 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네.
뭐 다른 봉사하고 이런 거 하기 전에 하나님께 belong to 된 사람은 가장 먼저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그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 신앙의 봉우리가 꽃을, 열매를 피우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자녀들이 이런 성도 가장 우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나아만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생각해 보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또 잘 받을 수 있는 복 있는 사람임을 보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녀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늘 환영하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 성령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신 말씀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교회 소식 몇 가지 어, 잠시 좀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예, 이번 주 예, 사랑방 모임 어, 금요일에 예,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십일월 중순, 어, 십일월 셋째 주일이 어, Thanksgiving Day, 그 부활주일로 보내는데, 예, 좀 찬양, 예, 연습을 좀 오늘부터 좀 할 수 있으면 시작하도록, 예, 좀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 좀 같이 좀 동참해 주셔서, 예, 우리 찬양 좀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시월 말에 마태복음을 가지고 성경 퀴즈 같이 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함께 하니까는, 예, 자녀들도 한번, 예, 어, 마태복음 일 장에서 십사 장까지, 예, 그렇게 좀 같이 좀 열심히, 예, 읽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 아침 예배는 매월 첫째 주는, 예, 월초 예배로 같이 다 예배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월에 생일 맞이한 성도님들, 예, 식사 전에 잠시, 어, 축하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또 교회 꽃, 예, 강단꽃을 준비한 가정에 예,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더, 어, 제가 캘빈 신학교에서 그 목회자들 위해서 어, 교육하는 좀 내용이 있는데, 어, 이번에 제가 좀 내용이 좀 좋아서 좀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 교육을 받게 되는데, 예, 좀 기억해 주시고요. 예, 잘 배우고 돌아올 수 있도록 또, 예, 관심 갖고, 예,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 일어나셔서, 예, 사백삼십사 장, 아, 하나님 앞에.